안녕하세요. 인사는 이렇게 하지만 뭐 안녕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죠? <laughs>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 힘드시죠? 예. 뭐 제가 말 안 해도 많은 유튜버들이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언론은 전혀 뭐 기독교인들 때려잡는데 일조하거나 앞장서는 짓만 하는데, 지금 뭐 인터넷 같은데 이렇게 뭐 SNS나 이런 거 보면 개독교 뭐 이러면서 막 또 마녀 사냥하고 그러고 있어요. 개독교가 없어져야 된다는 둥, 뭐 또 개독교가 어쩌고 저쩌고 뭐 코로나를 퍼뜨렸다는 둥. 제가 한 벌써 뭐 5개월까지는 안 됐나? 5개월쯤 됐죠. 5, 6개월 됐죠. 신천지 막 마녀 사냥할 때 그랬잖아요. 기독교인들 좋아하지 말라고. 아니 뭐 신천지 우리가 뭐 이단이니 뭐니 이렇게 뭐 참 그 교리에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공격 아닌 공격, 뭐 정당한 비판이죠. 예, 교리에 대한 비판을 하고 그 종교 집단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우리 종교계에서 하는 이야기지, 거기 왜 정치가 끼어들어서 마녀 사냥을 하고 그러느냐. 그렇게 한다고 해서 기독교인들 좋아하지 마라. 알타니에 빠졌듯이. 결국 그 창끝이 우리 기독교인들 탄압하는데 이용될 것이다. 제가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그게 현실로 돌아왔잖아요. 기독교인들 정신 차리세요. 그렇게 뭐 신앙을 목숨처럼 생각하고 마치 뭐 순교라도 할 것처럼 그러던 분들 다 어디 가셨나요? 지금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고 있어요. 이게 당연한 건가요? 이렇게 몇 달 가면은 인터넷 예배 뭐 좋죠. 인터넷으로 얼마든지 설교가 가능하고 교리에 대한 교육 가능합니다. 그렇게 몇 달 가면은 이게 익숙해져서 많은 교인들이, 교인과 성도는 달라요.
교회에 믿는다 그러고 그냥 말로만 등록하고 이런 사람들은 교인이고요. 그 중에 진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고 구세주로 받아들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성도입니다. 교인이 다 성도가 아니에요. 예, 교인과 성도는 다릅니다. 그 교인들 중에 뭐 성도가 아닌 사람들을 위주로 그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뭐 예배 뭐 우리가 꼭 교회 나가야 되나, 인터넷으로 뭐 얼마든지 좋은 설교 말씀 들을 수 있고 가능하지. 그런 식으로 앞으로 이제 교회가 몰락해 갑니다. 사회주의자들이 종교는 사회주의 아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북한은 뭐 사회주의 같지 않은 광신도 집단이지만 또 사회주의의 탈을 쓰고 사회주의의 가면을 쓰고 자기네 왕조를 공고히 하려는 세력이지만 뭐 이름은 사회주의니까 어쨌든 뭐 자기네들한테 방해되는 세력, 기독교 세력이 제일 크죠. 종교를 탄압하잖아요. 거기에 발맞춰서 이 정권이 저렇게 하는 거예요. 총칼로 짓밟지 않아도 얼마든지 사회문화적인 전투와 전쟁으로 기독교를 말살시킬 수 있습니다. 그게 안토니오 그람시가 말한 진지전이에요. 실제 전투하는 진지가 아니고 이 사회의 모든 투쟁을 전투의 진지로 비유해서 각 분야 분야마다 진지를 구축하고 거기서 세력을 확대해서 폭력혁명을 하지 않고도 이 사회를 사회주의화 공산화한다는 거예요. 그 일환으로 지금 종교 탄압이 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단이라고 불리는 신천지를 탄압을 하고, 신천지 탄압했는데 다른 종교는 못해. 또 기독교 탄압하고, 기독교 중에서도 사랑제일교회 탄압하고 각계격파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기독교 탄압하고, 천주교, 불교, 뭐 다른 종교들은 뭐 우리 일 아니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각계격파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천지 사태 때 기독교인들이 또 다른 종교인들이 이걸 좌시해서는 안 됐던 거예요. 그걸 좌시하니까 결국 그 창끝이 우리한테로 돌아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사회주의 아편을 제거해서 김정은이가 먹기 좋게 잘 다듬어서 입안에 넣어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주원장이 태자한테, 태자가 왜 건국의 충신들을 다 제거하느냐, 그러니까 주원장이 가시방맹이 갖고 오라 그래서 가시 손잡이에 가시를 다 제거하고 태자한테 줬다잖아요. 바로 이거다. 네가 이 가시방망이를 휘두르기 좋게 손잡이를 만들어주는 거다. 지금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을 먹기 좋게 잘 요리해 주는 거예요. 그 예배를 인터넷으로 드리면 됩니까? 설교 말씀을 그냥 뭐 책이나 비디오로 보면 끝나는 거예요? 아닙니다. 왜 교회를 만들라고, 교회를 이루라고 하고 왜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나요? 성도들, 교인들, 뭐 기독교인들 말씀 잘 하시잖아요. 아주 훌륭하게 형제가 모여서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런 말을 잘 하잖아요. 왜 지켜야죠. 교회 지켜야죠. 말씀을 그렇게 잘 알면서 왜 행동을 못 나섭니까? 수수방관하고 있다가 그래 뭐 북한처럼 되는 거예요. 북한에도 기독교 형식적으로 다 있어요. 교회도 있고. 정부에서 통제하는 그런 기독교가 되는 겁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또 있잖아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그런 말씀을 잘 하시더만. 그런데 왜 실천을 못 하세요? 정부에서 하지 마라 그러면 못 하는 겁니까? 법을 어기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편법으로 하는 거잖아요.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그런 전염병이면 일시적으로 예배를 인터넷으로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핑계잖아요. 전철에서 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다니고 하는데도, 나이트클럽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몸을 부비부비하고 하는데도, 술집이니 어디니 어디니 백화점이니 뭐 어디니 어디니 그렇게 모여서 하는데도, 그렇게 해서 감염자가 나오는데도 그것은 놔두고 교회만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하는 것은 편법으로 교회를 탄압하는 거잖아요. 이러한 불법적인 탄압에 대해서는 물론 형식적으로는 합법을 띠지만 주님에 대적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로마 시대에서는 로마 황제의 명령이 법이잖아요. 그 법을 안 따라서 기독교인들이 죽은 건데 그러면은 로마 황제가 정당했나요? 거기에 왜 항거했나요? 기독교인들이 믿음으로, 순교로, 죽음으로. 말로는 그렇게 바리새인처럼 잘하시면서 왜들 가만히 계시죠? 주님 나라 가서 갈 수 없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가서 부끄러워서 어떡하려고 그래요? 주님의 법이 강합니까? 불법적인 정부의 잘못된 강요된 법이 강합니까? 스스로 묵상해 보세요. 이상입니다.